잊힌 외딴 섬 울릉도의 발견. 조선 중종 23년 1528년 동해 바다를 순찰하던 어부 출신의 장영실 후손 장태훈은 울릉도에서 기묘한 금속 광맥을 발견한다. 이는 일본에서도 알려지지 않은 고순도 철과 소량의 금이 섞인 희귀자원이었다. 장태훈은 이를 몰래 채굴해 한양에 가져와 보고하고 조정에서는 비밀리에 자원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중종은 이 기회를 활용해 조선을 자급자족이 가능한 해양 중심 국가로 변모시키려는 구상을 세우게 된다. 숨겨진 함대와 조선 최초의 조선소. 10년 뒤 중종은 비밀리에 울릉도에 서해도 제독부를 설치한다. 장태훈은 제독으로 임명되고 그는 청년 기술자들과 함께 최초의 해양 조선소를 만든다. 선박 설계에는 세종대왕 시절의 조선화약무기서와 중국에서 들여온 도서를 혼합해 조선판 거북선의 초기 모델을 만든다. 조선은 외국에는 울릉도를 버려진 섬으로 위장하고 내부에서는 해양제국으로의 도약을 준비한다. 이에 따라 어선과 전투선, 탐사선이 차례로 건조되고 비밀 해상 무역이 시작된다. 일본과의 해상 충돌, 포르투갈의 개입. 1590년 일본 와카야마 해적단이 조선의 비밀 항로를 알아차리고 공격을 감행한다. 조선의 해군은 울릉 제1전대를 출동시켜 방어하지만 일본은 포르투갈 상인을 이용해 최신 서양 화기를 들여오며 전쟁을 확대한다. 포르투갈 상인들은 은밀히 조선에 접근해 양국의 중재자 역할을 자처하며 결국 울릉도에 직접 상륙한다. 조선은 포르투갈과의 기술 협력을 택하고 일본은 이에 분노해 해상 전면전으로 돌입한다. 조선해양동맹의 탄생과 동북아 질서의 변화. 전쟁은 7년에 걸쳐 지속되었고 조선은 포르투갈과의 협력을 바탕으로 해상력을 강화한다. 결국 1597년 조선은 일본과 강화조약을 체결하고 동해 해양동맹을 창설하여 포르투갈 류큐조선의 삼각 무역체제를 구축한다. 이로 인해 조선은 농업 중심 국가에서 해양제국으로 변모하고 울릉도는 국제무역의 중심 항구가 된다. 후대에는 이 사건이 조선 제2의 르네상스로 기록된다. 영상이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